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조윤조입니다. 저는 현재 공주교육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무대에서는 성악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바로 노래를 통한 나 자신과의 만남인데요. 노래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노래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제 자신을 보다 잘 들여다보고 늘 좀 깨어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제 자신의 감정이 어떠한지 그렇게 잘 알아차려서 그것을 또한 노래로서 음악으로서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코로나 상황이 많이 정말 감사하게도 다행스럽게도 완화되어서 많은 음악회 소식을 접하실 것입니다. 그중에는 뭐 가곡 음악회 내지는 오페라, 그리고 교향악, 교향곡 등 다양한 종류의 음악회가, 뮤지컬까지 다양한 종류의 음악회가 있는데요. 교향곡을 들으러 음악회장에 가보면 앞에 그 무대 위에 엄청난 많은 다양한 오케스트라가 있죠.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를 좀 자세하게 보면 맨 앞부분에는 바이올린, first violin, second violin, 그다음 비올라, 그다음 첼로. 그 뒤편에는 가장 큰 모습을 띈 더블 베이스. 그리고 그 뒤편으로 중간 지점에는 목관악기와 금관악기. 그리고 그 더 깊숙이 무대 안쪽 깊숙이에는 타악기들이, 다양한 종류의 타악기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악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와, 어쩌면 저렇게 멋진 소리를 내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리고 또한 그 멋진 다양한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로 들려질까 하면서 참 감탄과 감동을 하시게 될 텐데요. 그렇다면 노래를 통한 나 자신과의 만남, 성악에서의 악기란 무엇일까요? 성악에서의 악기란 바로 나의 목소리, 그리고 나 자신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이 지구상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다양한 종류의 인종이 있고 또 다양한 형태의 모습과 다양한 형태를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기 제각기 자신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각각의 목소리는 또 매우 달라서 뚜렷이 구분되어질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부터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일란성 쌍둥이 같은 경우는 겉모습이 매우 비슷한데 정말 부모가 아니고서는 누가 누군지 알아보기 힘든 만큼 그렇게 매우 닮은 그러한 일란성 쌍둥이조차도 그 내부적으로 보았었을 때 그 성대의 어떤 형태나 길이 그리고 모양은 그 세부적으로는 또 매우 구분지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목소리는 정말 이 세상에 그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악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목소리가 악기가 될 수 있군요 하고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그 개념에 대해서 새롭게 인지하면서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서 보다 관심을 기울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하는 질문이 아, 근데 저는 약간 탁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요. 내지는 저는 목소리가 좀 허스키한 보이스인데요. 내지는 저는 목소리가 좀 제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학생들도 참 많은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주변 분들을 볼 때 저는 아, 왜 그렇게 생각하실까 하는 맨 처음에는 그런 의문이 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가만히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첫 번째 자신의 녹음된 목소리와 만났을 때 그것을 들었을 때 그 목소리에 대한 첫인상이 좋지 않았던 것으로부터 출발을 하더라고요. 물론 그 중에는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서 비교적 만족하고 저는 저의 목소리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노래하는 것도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신가 하면 저는 노래를 듣기는 좋아하나 제가 직접 노래를 하는 것은 좀 꺼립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제 목소리가 그다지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지는 제 목소리에 자신이 없어서요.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보통은 대부분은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우리 목소리를 찾기 위해서 이 단 하나뿐인 우리 악기를 잘 보다 친근하게 느끼고 그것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우리 목소리에는 바로 우리 자신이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까지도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서 친근하게 느껴지고 그것을 잘 인지하고 있었을 때 비로소 우리가 보다 더 우리의 감정도 잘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목소리가 낯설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사물이던 어떤 소리나는 사물이던 그리고 사람이던 우리가 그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를 우리 귀로 들었을 때는 그 사이에 공기라는 매개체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 자신이 내는 내 목소리를 들을 때는 일반적으로는 이 바깥의 공기의 떨림과 공기의 진동을 통해서 듣는 소리, 그와 동시에 내 몸속의 성대의 울림이나 그리고 내 뼈의 진동을 통해서 울려지는 그 소리를 듣기 때문에 자신의 목소리가 약간은 내지는 때로는 많이 어색하고 생소하고 낯설게 느껴지는 이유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신의 목소리에 이렇게 친근하게 접근하고 다가가고 그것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것을 정말 보다 개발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준이 필요한데요. 어떻게 나만의 목소리, 내가 가진 목소리를 찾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손쉽게 쉽게 보다 쉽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맛있는 음식의 향을 맡는다던가 뭐 산에 가서 숲을 갔었을 때 어떤 꽃향기 내지는 풀숲의 그 냄새, 그 향기, 향기로운 그런 향기를 맡았을 때 좋구나, 정말 좋다라고 말씀을 하실 텐데요. 그때 하시면서 그 자신의 목소리가 그 첫 번째로 놓여지는 그 높낮이가 가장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의 언어에서도 편안하게 낼 수 있는 자신의 목소리의 높낮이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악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성의 경우는 소프라노, 메조, 알토, 그리고 남성의 경우는 테너, 바리톤, 베이스 이렇게 다양하게 나뉘어지는데요. 어떠한 일반적인 그냥 기준 하나에 맞춰서 아, 이 소리가 내 소리를 이 소리가 좋으니까 이 기준에 맞춰야지 하고 그것을 억지로 내지는 너무 무리하게 했다가는 오히려 목소리를 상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악기인 자신의 몸이 가진 자신의 목소리가 가진 그 특성을 잘 살려서 자신의 맞는 목소리에 맞는 그 음 높낮이를 찾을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방법들을 가지고 자신의 목소리에 맞는 음색과 톤과 그리고 높낮이를 찾으신 다음에는 어떠한 기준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다 크게 잘 발전시킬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그 기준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크게 네 가지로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스럽고 듣기에 편안한 울림인지, 무리가 없이 건강하게 내어질 수 있는 소리인지, 세 번째로는 그때 목소리의 어떤 발음이나 딕션이 명확하면서도 전달력이 있는지, 그리고 끝으로는 그러한 자신의 목소리에 자신의 감정이 잘 담겨 있는지, 그리고 진심이 담겨져 있는지입니다. 바로 이 진심이 담겨진 목소리야말로 그 앞에서 그 어떠한 테크닉, 어떠한 스킬보다도 그것을 뛰어넘는 엄청난 힘이 있는 목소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외형적으로 비록 탁한 목소리일지라도 그 말에는 진정성과 그 자신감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목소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단 하나뿐이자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목소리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다만 그것을 스스로 정말 그렇게 느끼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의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자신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말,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말을 매일 정말 짧게 한 번씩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한 예로, 안녕 윤조, 오늘 하루 어때? 잘하고 있어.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이렇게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녹음된 목소리를 매일같이 듣게 되고 그것을 이제 이러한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기준에 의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차츰차츰 발전시켜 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악기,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악기를 곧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